이명박 정부가 안보 우려를 묵살하고 허가해준 제이 롯데월드 공사장에서 또 사망사고가 있었습니다. 케이티는 전체 직원의 칠십이 퍼센트를 대상으로 하는 명예퇴직을 추진하고 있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주요 뉴스들 황준호 뉴스 취재팀장과 함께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자, 오늘 새정치민주연합의 안민석 의원이 국회 대정부 질문에서 최태민 목사 사위 얘기를 했어요.
예, 박근혜 대통령의 보좌관 출신으로 아직도 권력 실세로 알려진 정윤회 씨, 이 정윤회 씨의 딸이 승마 국가대표까지 승승장구한 배경에 대한 의혹을 안민석 의원이 오늘 제기했습니다. 국가대표로 선발된 과정에 대한 의혹이 있었고요. 또 각종 특혜를 통해서 이른바 공주 승마를 해왔다는 주장입니다. 마사회의 마방, 그러니까 말이 들어가는 방이죠.
예.
마방에 정윤회 씨의 딸이 소유한 말이 세 마리나 보관되어 있다는 점이 특혜라고 주장했습니다. 정윤회 씨는 대통령하고 관련이 깊은 최태민 목사의 사위니까 결국 의혹의 주인공은 최태민 목사의 손녀, 외손녀인 셈입니다.
네. 그 정부에서 답변을 했습니까?
예, 정홍원 총리가 소상한 해명을 내놔서 어, 정부 차원에서 상당한 준비를 했구나 하는 인상을 줬습니다. 정홍원 총리는 주간지의 의혹이 나와서 자기가 알아봤다면서 특혜가 아니라고 전면 부인했습니다. 최근에 주간지 시사저널이 이런 비슷한 의혹을 제기했었고 또 실제로도 정치권 안팎에서 여기에 관한 얘기가 여러 버전으로 회자되는, 회자되고 있습니다. 오늘 안민석 의원이 전격적으로 입을 열면서 상당 기간 논란이 될 것 같고 또 보도도 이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자, 케이티가 대규모 명예퇴직을 추진하기로 결정을 했더군요.
케이티가 황창규 회장 취임 두 달 만에 근속 십오 년 이상 직원을 대상으로 하는 명예퇴직을 하기로 했습니다. 대상 직원이 전체 직원의 칠십이 퍼센트가 되니까 엄청난 규모입니다. 뭐 그렇지만 그만큼을 다 자르겠다는 얘기는 아니고 희망자 접수를 받고 이달 말에 퇴직을 발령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케이티에서는 이천삼 년에 오천오백 명, 그리고 이천구 년에는 육천여 명이 명퇴했었는데 이번 규모는 그보다 더 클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네. 자, 반발이 만만치 않을 것 같습니다.
예, 케이티에는 노조가 둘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번 명퇴는 제일 노조, 이 제일 노조는 민주노총을 탈퇴한 노조인데요. 이 제일 노조하고 합의 하에 하는 거라서, 어, 제일 노조에서는 뭐 특별한 반발이 없었고 오히려 회사를 위해서 희생을 감수해야 된다라는 입장을 내놨었습니다. 그렇지만 새 노조, 제이 노조는 황창규 회장의 혁신은 모든 고통과 부담을 직원들한테 전가하는 것으로 귀결됐다라고 강력히 비판했습니다. 새노조는 케이티가 이석채 체제, 그러니까 이석채는 과거 회장인데요. 이석채 체제 하에서 탈통신을 외치면서 보유 토지 이십삼 퍼센트를 매각해서 돈을 쏟아부었지만 그 과정은 각종 비리 의혹으로 점철됐다라고 지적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석채 체제의 청산이 케이티 혁신의 핵심인데 황 회장은 엉뚱하게도 직원들한테 모든 책임을 떠넘겼다고 비판했습니다.
네.
자, 제이 롯데월드 공사 중에 또 사망사고가 있었더군요.
예, 오늘 오전 여덟 시 사십 분경에 서울 송파구 잠실동의 제이 롯데월드 엔터테인먼트동 십이 층 옥상에서 배관 작업을 하던 서른여덟 살 황모 씨가 숨졌습니다. 냉각수 배관의 압력을 실험하다가 그 이음매 부근의 공기압 때문에 배관 뚜껑이 튕겨 나갔습니다. 그래서 그 뚜껑을 머리에 맞아서 사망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네.
제이 롯데월드는 공사 중에 화재 사고라든지 또 사망 사고 이런 것들이 여러 번 있었는데 이번에 또 이런 사고가 일어나면서 오월 임시개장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네, 임시개장 일정이 오월이라고요?
예.
개장이 되겠습니까?
개장을 허가하는 주체가 서울시인데요. 지금 고민이 깊어질 것 같습니다. 서울시는 이미 지난 이월 공사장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도 시 차원에서 안전 실태를 직접 점검하겠다고 발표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좀 오월 개장이 늦어질 수밖에 없지 않냐 이런 예측이 나왔었습니다. 그 후에 롯데그룹은 물밑에서 조용한 해법을 찾아왔지만 서울시는 최대한 보수적으로 검토하겠다 이렇게 못을 박았습니다. 그런 흐름, 그런 과정에서 오늘 사고까지 나니까 결국에는 오월 임시 개장은 좀 늦어지겠다 이런 쪽으로 결론이 날 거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네.
이 이명박 정부가 군사공항 피해를 주는 문제, 이걸까지 묵살하면서 허가했던 제이 롯데월드였는데 여러모로 말썽을 부리고 있습니다.
네. 자, 앞서 뉴스룸 리포트에서 한국과 호주의 에프티에이 문제 쭉 짚어봤습니다만 오늘 안보 협력 성명도 같이 별도로 체결이 됐더군요.
예. 예, 박근혜 대통령과 토니 애벗 호주 총리가 에프티에이 체결 후에 안전하고 평화롭고 번영된 미래를 위한 비전 성명이라는 것을 채택했습니다. 이 성명은 국방, 안보, 또 국제무대 협력 이런 정치 외교 안보 분야를 중심으로 양국 관계의 미래 발전을 포괄적으로 제시했다. 이렇게 청와대가 설명했습니다. 안보에 관한 뭐 거의 모든 분야가 총망라된 성명이 채택됐는데요. 여기에는 미국의 구상이 반영돼 있다는 분석입니다. 미국은 한미일 이 삼각 협력에다가 호주까지 합쳐서 중국을 견제하는 체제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국과 호주의 성명은 한미일호 사각협력의 중요한 근거, 기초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 오늘 이 밖에 어떤 소식들이 있었습니까?
예금 취급 기간의 가계대출이 총 육백팔십팔조 원이 넘어서 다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가계대출에 관한 우려를 더 짙게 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최근 새로운 핵실험을 언급한 데 대해서 중국이 베이징에 주재하는 지재룡 북한 대사를 부르는 등 강력한 경고 메시지를 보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일본 외무성이 홈페이지 안에 일본의 영토를 둘러싼 정세라는 특별 사이트를 만들어서 독도 영유권에 대한 자기들의 주장을 강화했습니다.
네. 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